자, 이걸 한번 적어볼게요. 자, 절대로 이거 뭐 이런 거 무조건 나옵니다. 이거는 활용 문제는 진짜 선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야. 근데 참 치사하게 객관식으로 나온다. 객관식 배점 낮은 걸로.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지. 난 완벽하게 풀 줄 안다. 근데 그게 객관식 나오면 얼마나 억울해.
아, 그러면 억울할 텐데 이제 저희처럼 좀 힘든 친구들은.
아니야, 진짜 쉬워. 쉬워서 그래. 하다 보면. 자, 일정한 비율로 붕괴된 어떤 방사성 물질의 처음의 양. 방사성 발음이 안 된다. 물질의 처음 양. 이거를 지금 x0라고 m0라고 한대. 자, 그 다음에 t년 후의 양을 t년 몇 년 후인지 모르지만 t년 후의 양을 mt라고 한다면 이 mt는 거기에 대한 공식이 성립한대. 잘 봐. 자, 공식이 어떤 공식이냐면 m0 곱하기 a의 마이너스 t제곱이래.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게 t년 후의 양이에요. mt. 자, 그런데 3년 후 이 물질의 양이 3년 후 물질의 양이, 자, 3년 후에다 밑줄 치시고요. 자, 3년 후 물질의 양은 어떻게 될까? M 0 곱하기 A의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거. 그래서 3년 후 물질의 양은 여기다 밑줄 치시고 식을 이렇게 적을 거야. M0 곱하기 A의 마이너스 3. 오케이? T년 후의 양이 이거라고 그랬으니까. 맞아? 자, 그럼 그 다음 문장은 처음 양의 2분의 1이 된다고 합니다. 자, 먼저 이걸 해볼게요. 3년 후 물질의 양은 처음 양의 2분의 1. 얘는요. 자, 얘를 적어볼게요. M0 곱하기 A-3 제곱은 처음 양 이거였지. 처음 양의 2분의 1이 됩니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양변에 똑같이 m으로 나누자고. m0로. 그럼 남는 게 a-3 제곱은 2분의 1입니다. 여기서 a 값 구하는 거니 뭐 구하는 거니 근데? 12년 후에 물질량은 K, M0라고 할 때 K 값을 구하세요. K 값을 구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 A 값을 찾을 건데 양변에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하면 되겠죠? 맞죠? 자, 그럼 얘는 서서 들어. 자, A라는 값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맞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따라서 A라는 값은 2의 3분의 1제곱이죠. 그지? 자, 그럼 얘 어떻게 바꿔야 돼요? 문제. 어떻게 바꿀까?
어떤 거?
이걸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까? 좋을까? A 값을 찾았어. 여기서 필요 없는 존재긴 하지만 필요 있는 존재인가? 없는 존재인가? A 값을 찾으란 말은 없죠? A 값을 찾으란 말은 절대 존재하지 않아요. 필요한 거야. 얘 바꿔야 돼. 어떻게 바꿨으면 좋을까? 좋을까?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제곱근.
세제곱근.
그치. A 값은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뭐 A 값 찾는 게 아니라, 자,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보면 12년 후에 이 물질의 양은 KM0이다. 맞죠? 12년 후에. 그러면 12년 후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12를. 맞지? 자, 그러면 M12는 M0 곱하기 A의 마이너스 10이다. 맞죠? 그죠? 자, 처음 물질량의 이거야. 지금 나온 게 처음 물질량의 K배야. 이거. 알겠지? 이거 M0 곱하기 K. 이게 K가 된다고. 이해했어? 다시. 자, 처음 물질량의 문제 나온 거 그대로 적을게요. KM0래요. 그래서 이 K가 얘가 K가 되는 거라고. 이해됐어? 거기 써있는 거 문장.
예.
자, 그러면 A-12제곱은, 자, 이렇게 해볼게요. 뭐 굳이 안 바꿔줬을 다 쉽게 풀 수 있는데. A의 마이너스 3제곱에 4제곱 맞아요? A-12제곱이라는 게. 근데 A-3제곱은 아까 구한 게 2분의 1이래요. 맞죠? 자, 따라서 여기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2분의 1에 4제곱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16분의 1배가 되는 거야. 그 양이. 알겠죠? 오케이? K 값은 16분의 1.
없다. 저거는 105번은. 자, 봐봐. 내가 이거를 이렇게 증명할 거예요.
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다 그려볼게요.
아, 피아노가 여기서 나왔구나.
선생님 지금도 피아노 치실 줄 아세요?
나
솔직히 말하면 다 까먹었는데 악보는 볼 줄 알 거야 아마.
나도 다 까먹었어.
악보는 볼 줄 알 거야.
나도 3, 4년 했어.
아니, 전
코드도 이제 몇 개 모르겠어요 나. 코드도 하도 안 치니까.
피아노 치는 사람 그렇게 멋있던데.
나도 피아노 4년 배웠어.
이거랑 이거 여기 새끼손가락 이거 하나랑
근데 진짜 다 까먹었어, 진짜.
일단 양손으로 치는 것 자체가 너무 멋있어요.
그거를 내가 몰랐어요. 멋있는 건지. 근데 그걸 성인 돼서 알았어.
아,
그냥 양손으로 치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냥.
그냥 그거를 나중에 성인 돼서 옛날 여자친구한테 이런 걸 들려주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게 피아노 치면서 노래 부르는 거 엄청 어려워. 나 그게 될 줄 알았거든? 진짜 어려워. 진짜 어려워. 악보를 보면서 음도 잡아야 되고 안 돼 이거. 진짜 가수들이 대단한 거야. 정말로. 첫 번째가 두 개 나오나? 이게? 샵이?
저 잘 몰라요.
네. 두 개.
여기서 두 개인가?
아니요.
여기서지?
네.
네.
진짜 다 까먹었네 씨.
그리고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세 칸이죠.
너 칠 줄 아니?
많이 잘은 못 쳐.
그,
우리 우유 피아노 칠 때 엄청 이쁠 거야 아마. 피아노 칠 때만.
그건 좀.
아, 하나 더 있는데.
아니지, 이게 끝이지. 여기는 필요 없을 것 같아.
네 개.
주기니까.
아,
어차피 주기니까. 얘는 주기가 12예요. 이렇게 해서. 자, 12, 12, 주기가 12야. 자, 첫 번째를 여기를 내가 A라고 해볼게요, 한번. 근데 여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대요. 진동수는 반음 높을 때마다. 자, 반음 높인다는 건 여기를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보다 반음. 됐죠? 그래서 자, 그럼 여기가 지금 AR이 돼요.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R만큼, R%만큼 증가한다고 생각해보자.
그지? 그럼 AR이 될 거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원래 A가 있던 것 중에 R만큼 증가했다. 몇 배? R배를 했다. 이해됐어? 그래서 AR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자, 다시 여기는요. 여기에 R만큼 R배를 한 거니까 AR 제곱이 되겠죠. 맞아? 이해됐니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자, 그럼 여기는 몇일까?
AR
AR 세제곱. 계속 이어서 써볼게. 여기는요? AR 4제곱. 오케이? 자, 여기는 AR 5제곱, AR 6제곱, AR 7, AR 8, AR 9, AR 10, AR 11. 그 다음에 여기가 AR 12. 이렇게. 됐죠? 됐어 여기까지? 빼먹은 게 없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보자. 이제 그 다음 문장 읽어볼게. 힌트에서. 한 옥타브는 12개의 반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음이 한 옥타브 높아지면 그 진동수는 2배가 됩니다. 자, 그런데 2배가 됩니다. 음이 한 옥타브 높아지면 그 진동수는 2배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게 지금 이게 한 옥타브 높아진 거잖아, 지금. 맞지? 맞아? 이게 한 옥타브 높아진 거죠. 12개음으로 이루어져서 이 하나를 한 옥타브라고 한다. 맞아? 자, 그러면 AR의 12제곱을 했더니 진동수의 몇 배가 된다? 힌트에서? 진동수의 몇 배? 2배가 된대. 원래 진동수에다가 2배가 된대. 알겠지? 자, 따라서 약분시키면 R12제곱은 2가 나와요. 자, 이제 첫 번째 힌트를 가진 것 같고, 자, 두 번째 힌트는 도음보다 반음 4개만큼 높은 미음의 진동수는 도음보다 4개 높은, 도음보다 4개 높다면, 반음 4개 높다면 하나, 맞지? 이게 하나다. 여기서부터 하나가 아니라, 그치? 하나, 둘, 셋, 넷. 이거죠. 미. 맞아?
예.
이해했어? 자, 그럼 얘 AR 4제곱이란 말이야. 이 4제곱은요, 진동수는 도음의 진동수의 몇 배입니까? 도음의 진동수가 얘를 말하는 거지? 자, 여기에 몇 배입니까? A의 K배입니다. 라고 해볼게. 몇 배인지 모르니까. AR의 4제곱, 이 미라는 이 알파벳? 피아노 건반은요, 이 미라는 건반은 여기 A의 몇 배입니까? 됐어요? 이해했어? 자, 따라서 A 약분 시킬게요. 그럼 R 4제곱만 나오죠? 자, 그러면 R12제곱이 2라고 구했으니까 R12제곱이, 자, 얘 같은 경우는 R12제곱으로 바꿀 거야? 얘로 바꿀 거야? 3분의 1로 나눠주면 되죠. 자, 3분의 1로 나눠주면 R 4제곱은 2의 3분의 1 맞아요? 맞나? 자, 그럼 2의 3분의 1제곱은 조금 더 이쁜 숫자로 바꾸자. 뭐로 바꿀까? 세제곱근 1이 돼야 돼. 아, 세제곱근 2가 돼야 돼. 그러면 R 4제곱 K란 숫자는 세제곱근 2가 정답이 돼야 되는데 이게 몇 배냐 물어본 거냐 뭐냐? 몇 배 물어본 거야. 그럼 이게 정답이 돼야 돼.
네.
오케이?
이제 피아노만 알았으면 풀었을 텐데. 피아노로만 와가지고.
그래서 이걸로 했잖아. 건반으로 그렸잖아.
네, 진짜 피아노 건반만 알았으면 진짜 풀었을 거예요.
답 맞죠?
아니요.
이걸 반음이라고 말하는 거야. 샵 하는 거야. 반음. 반음 올린 거야. 반음 다시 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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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음. 이 순서대로. 알겠지?
이제 더 나가실 거예요, 진짜?
하나만 더. 그 두 개 다 풀어줄게.
응?
106번, 107번.
아, 이거는
이거 안 보고 한번 풀어봐.
혹시 모르니까.
106번은 졸라 쉽다. 지금까지 푼 것 문제 중에 가장 쉬운 문제다. 생각을 가장 많이 안 해도 되는 문제. 이해됐니, 우유야? 안 된 부분 말해줘.
이건 됐어.
당황이 됐어? 너? 자, 106번은 혼자 알아서들 해보시고요. 너무 쉽기 때문에 내가 그냥 제낄게요. 아니면 해줄까?
음.
내가 이걸 보고 한 번에 쉽다라고 판단한 이유는 뭘까 도대체?
자, 이항하는 거 해줄게. 자, 식품의 부패 정도를 수치화한 식품 손상지수 G와, 자, 이거를 이렇게 써놓을게. 식품 손상지수. 얘는 꼭 책이 필요해요, 지금. G와 상대 습도 H. 상대 습도 H. 그 다음에 기온 T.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 자, G가 뭐냐? 식품 손상 지수는 14분의 문제 써 있는 거. 자, 14분의 H-65 곱하기 1.05의 T제곱이래. 나도 처음 보는 거야, 이거. 이런 수치 나도 몰라. 진짜 몰라요, 이런 거. 자, 그러면 태형이 건반하고 있냐?
아니, 저 건반 그렸는데. 아, 진짜로 저 그리고 있어요.
혹시 헷갈리면 말해. 그러니까 그 해설지 보면은 그 건반 이 피아노 문제가 해설지 보면 오히려 더 헷갈릴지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숫자 되는 거 막 이렇게 대입하는 게 난 조금 무의미하다고 생각해. 이거랑 시험 문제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무의미하다고 생각해. 차라리 그래서 건반을 그래서 증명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 이렇게 하는 게. 자, 106번 문제를 보게 되면 상대 습도가 80%, 기온이 30도일 때 식품 손상 지수를 G1이라고 하겠대. 자, 되게 쉬운 거야. 잘 봐. G1을 구해보래. G1은요 14분의, 자, H가 지금 상대 습도래. 상대 습도가 몇이라고 나와 있어? 80이라고 나와 있죠. 80-65를 한 다음에 80-65를 한 다음에 기온이 30도래. 근데 기온을 T라고 한다고 그랬지. 자, 곱하기 1.05의 30제곱. 이거 하라는 소리야. 오케이? 이해됐어요? 이게 G1이라고 하겠대. 자, 그 다음에 G2는요. G2도 있는데 상대 습도가 75래요. 14분의 75-65 이게 되겠죠. 곱하기 기온이 15도래요. 1.05에 15제곱. 이거 하라는 소리야. 오케이?
자, 그럼 잘 봐요. 얘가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어디 갔어? 여기다. G2분의 G1이에요. 자, G2분의 G1이니까 얘 같은 경우는 G2가 지금 아래 거예요. 자, 14분의 10이니까 얘는 7분의 5 곱하기, 이거 둘 다 흰색이야. 7분의 5 곱하기 1.05의 15제곱 분의, 맞죠? 자, 얘는 14분의 15인가요? 14분의 15? 자, 14분의 15 곱하기 1.05의 30제곱. 이거 하라는 소리인데, 이거를 먼저 계산할 수 있겠죠? 그치? 얘를. 자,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거 해주시면 돼요. 14분의 15 곱하기 이제 역수에서 이게 5분의 7인가? 5분의 7로 되겠죠. 이렇게. 그럼 따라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2분의 3이 나오죠. 2분의 3. 맞아? 곱하기 1.05의 15제곱 분의 1.05의 30제곱. 이하라는 소리란 말이야. 얘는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얘 어떻게 가야 될까?
1, 3.
그냥 이것만 계산하면 끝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 있으면 그냥 대입만 해. 내가 그래서 저거 적어놓은 거야. 식품 손상지수 H, 상대습도 H, 기온 T. 거기다 숫자를 그대로 대입만 하고 계산만 하면 돼. 알겠죠? 그래서 쉽다는 거야. 아마. 오케이?
네. 나머지 시간은 물어보
또 마무리 한 문제만 할게.
이거요?
얘도 두 가지로 풀 수 있는데 답지 방법과 보니까 혹시 이제 거기 해설지랑 좀 다르게 풀라고 혹시 노트에다 적은 것 중에 예전에 혹시 이거 기억나는 사람 있으면
뭔지.
그 일상 실생활 공식 그거 쓰는 것 중에 1년 후에, 2년 후에, 3년 후에 규칙성이 생겼잖아. 기억나? A의 1 플러스 R의 N제곱. 3년 후는 A의 1 플러스 R의 3제곱. 이게 3년 후야. 혹시 이거 기억나? 얼핏 기억나니 이거? 이제 그걸 여기다 쓸 거야 지금. 근데 답지는 이제 다르게 나와 있어요. 그냥 A의 100분의 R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마 정석대로 푸는 게 이겁니다. 원래는 정석대로 푸는 게 이거 그대로 활용해야 되니까. 근데 여기서는 지금 니네가 거기 답지 나와 있는 거는 어쨌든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만 풀려고 하니까 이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만 니네가 배웠든 안 배웠든 그거 상관없이 간단한 방법으로만 풀려고 하니까 이게 조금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근데 물론 그 방법도 알려줬어. 그때 필기하라고 했을 때 그 방법도 알려줬어. 그냥 알려줬어. R배를 한다. R%만큼 늘어난다. 그때는 저 공식을 쓰라고 100분의 R로. 자, 근데 분명히 헷갈릴 거야. R%만큼 늘어난다. 이것도 R%만큼 늘어나는 거라며요. 거라면서요. 매년마다. 그러니까 난 이걸로 풀겠다고. 알려준 걸로만. 둘 다 알려줬지만 정확하게 용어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로 풀게요. 자, R%로 확대 복사한 후 다시 복사본을 R%로 확대 복사하는 작업을 반복했다. 여섯 번째 복사본의 크기가 원본의 2배일 때 이 공식 쓸 겁니다. 자, A라는 거를 원본이라고 할 거예요. A를 원본. 자, 그러면 이걸 6번을 반복해서 돌려버렸대. 이거는 아, 목 아파. 씨. 복사본의 글자 크기가 원본의 2배다. 원본의 2배다. 그죠? 그러면 남는 게 1 플러스 R의 6제곱은 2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여덟 번째 복사본의 글자 크기는 여덟 번째면 여기다 식을 하나 더 쓸게요. A의 1 플러스 R의 여덟 번째 복사본의 글자 크기는 여섯 번째 복사본의 이 뭐라 써있는 거니 저거?
이 피분 피분
2의 P분의 Q제곱이다. 여섯 번째 복사본. <coughs> 코로나 아니에요? <coughs> 뭐라고? A의 1 플러스 R의 6제곱에 곱하기 몇이라 써있다고?
2의 P분의 Q의 제곱.
P분의 Q제곱이라고. 자, 그럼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지울 수가 있단 말이야. 원래 식은 지금 물어보는 게 이거야 지금. 그리고 P분의 Q, P 플러스 Q를 구하라는 게 문제였지? 자, 그럼 여기에서 1 플러스 R의 6제곱이 뭐라고 돼 있어?
2.
1 플러스 R의 6제곱은 2라고 돼 있지. 아까 구한 거. 여기서 아까 이게 2라고 돼 있잖아. 그치? 자, 그럼 얘가 2란 말이야. 자, 그럼 얘도 1 플러스 R의 6제곱은 1 플러스 R의 8제곱은 2 곱하기 2의 P분의 Q가 되는 거야. 알겠죠? 답지대로 안 풀려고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알려준 공식대로만 풀려고. 니네가 기억하고 있는 공식대로만. 우리 저번에 그 풍산제로 풀 때 절대 이 방법만 썼어요. 그 외적인 방법은 안 썼고. 그래서 이 방법대로 풀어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얘 같은 경우는 통분해서 2의 P분의 P 플러스 Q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보자. 여기에서 이거 하나만 바꿀게요. 양변을 6으로 나눠버릴게. 그럼 1 플러스 R은 2의 6분의 1제곱이죠. 맞죠? 자, 1 플러스 R의 8제곱을 다시 할게. 왜요? 8제곱 만들라고. 8제곱 만들라고. 자, 2에 그러면 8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3분의 4가 되겠네. 이게. 맞죠? 그래서? 이해되니? 자, 그럼 이게 3분의 4란 말이야. 그럼 얘가 3분의 4래. 2의 3분의 4제곱이래. 그럼 이제 우리는 지수만 비교하면 되는 거네. 자, 지수만 비교하면 되니까 3분의 4는 P분의 P 플러스 Q다. 그죠? 자, 그럼 4P는 이거다. 맞죠? 이렇게 되니까. 자, 4P는 3P 플러스 3Q다. 그럼 넘어가면은 P는 3Q다. 이게 나오죠. 맞아? 자, P는 3Q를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집어넣는다면 3Q분의 4Q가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맞아? 자, P는 3Q라는 건, P는 3Q라는 건 P랑 Q랑 몇 배?
3, 3,
3배 차이 난다는 거야. 알겠어? 맞니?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면 3분의 4 그대로 똑같이 나오는 거지. P는 3Q 이렇게 하면. 그럼 P는 3이라면 Q는 9가 되겠죠. 아니, 다시. P는 3이라면 Q는 1이 되겠죠. 맞아? 자, P는 3이라면 3 집어넣으면 Q는 1이 된다. 3배를 만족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 따라서 P는 3, Q는 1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P 플러스 Q는 4가 나올 겁니다. 알겠죠?
음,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아, 왜 자꾸 내 치가 있지?
응?
응? 왜?
이게.
8시쯤 나가면 원래 열려 있어.
열려 있어. 70분, 아니 70분.
한번 오늘 푼 거 좀 쭉 봐주세요. 한번.
오늘 끝이에요. 나가는 거.
뭐 원래는 로그까지 나오고 싶지만.
오늘.